11월에 특정일에만 열리는 사장님들의 시장입니다. 구매를 하면 사업 번창 응원 3박자 박수를 쳐줍니다. 2025년에는 11월 12일, 24일 단 이틀만 열리는 특별한 시장이에요. 장소는 아사쿠사 오토리 신사, 신주쿠 하나조노 신사 이 두 곳이 도쿄에서 가장 크게 열리는 토리노이치라고 합니다. 꼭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개인 소장으로 구매하시는 분이 있어요. 돈을 갈쿠리로 쓸어 담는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거래가 성립이 되면 박수로 응원해주는 복을 나누는 세리머니를 합니다. 쿠마테의 장식에는 복을 불러오는 다양한 장식들로 꾸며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쿠마테라는 걸 파는 시장이에요. 쿠마테는 갈쿠리인데 돈을 쓸어 담으라는 장식으로 파는 겁니다. 올해는 아쉽게도 이틀밖에 열리지 않는데요. 11월 24일에 신주쿠나 아사쿠사 주변이라면 꼭 방문해보세요.